스탠퍼드 USC 이제 동문자녀 혜택 레거시로 못 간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 이강렬 박사의 행복한 유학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스탠퍼드 대학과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가 금년 입시부터 동문 자녀 혜택 레거시로 갈 수 없다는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2024년 9월 30일 캘리포니아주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가 Assembly Bill 1780에 서명하면서 사립대학이 입학 심사에서 지원자의 가족 졸업 여부나 기부금을 고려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이로써 캘리포니아는 레거시 정책을 폐지한 다섯 번째 주로 기록되었습니다. 1998년부터 공립대학인 University of California들에서 이 제도를 없앴습니다. 드디어 USC, 스탠퍼드, 하비 넛, 클레어몬트, 맥케나 칼리지 같은 사립대학들도 금년 즉 2025년 입시부터 레거시 요소를 배제해야 합니다. 동문 자녀 혜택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미 콜로라도, 버지니아, 메릴랜드, 일리노이주도 비슷한 조치를 취했고 코네티컷, 매사추세츠, 뉴욕, 미네소타주에서는 관련 법안 논의가 한창입니다. 특히 아이비리그가 밀집한 동부 지역의 이 같은 레거시 제도 폐지 움직임은 앞으로 입시 시스템에 큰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미국 대학 입시의 공정성을 둘러싼 논쟁, 즉 Affirmative Action과 레거시 제도의 종말을 가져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23년 미국 사회는 대학 입시에서 소수 집단 우대 정책 Affirmative Action이 폐지되며 뜨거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 정책은 흑인, 원주민 등 소수 인종의 공정한 대우를 목표로 시작했지요. 하지만 입시에서는 자격이 부족한 학생이 인종만으로 합격하면서 더 우수한 지원자들의 기회를 빼앗는 역차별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미국 대법원은 2023년 6월 29일 이 제도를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한국인을 포함한 아시아계 학생들에게 상위권 대학 입학의 문을 더 넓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Affirmative Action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부모 졸업 이력이나 기부금을 입학에 반영하는 레거시 제도 역시 공정성 논란의 대상이었습니다. 즉 레거시 제도의 폐지, No Legacy 정책 주장이 등장했습니다.
레거시 제도는 왜 폐지 대상이 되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불공정성입니다. 학생 능력이나 잠재력보다 부모 재력과 학교와의 연줄이 입학을 좌우한다는 점에서 이 제도는 오랫동안 비판받아왔습니다. 스탠퍼드대는 2023학년도 신입생의 13.6%가 레거시 출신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하버드대가 제출한 민사소송 자료에서 기부 관련 지원자는 합격 확률이 7배, 레거시 지원자는 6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위권 대학에서 레거시 제도는 동문 네트워크 유지와 기부금 확보라는 실용적 목적을 충족하며 전통으로 굳어졌습니다. 이는 대학 재정과 명성을 지탱하는 데 기여했지만 부유층에게 특혜를 주는 구조로 변질되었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이번 조치는 단순한 법 개정을 넘어 교육의 다양성과 형평성을 높이려는 상징적 선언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레거시 제도가 모든 입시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엘리트 대학에서는 이야기가 달랐습니다. 폐지론자들은 이 제도의 종말이 사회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고 보았습니다. 부유층 자녀도 특혜를 받지 않는다는 신호를 줌으로써 저소득층과 소수 인종 학생들에게 입시가 공정한 도전의 장임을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명문대가 정치, 경제, 사회 리더로 가는 길목으로 여겨지는 미국에서 이런 변화는 인재 발굴의 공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Affirmative Action과 레거시 제도의 연이은 폐지는 미국 입시가 점차 능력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아시아계 학생들에게는 기회가 확대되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열정과 독창성을 입증해야 하는 과제도 함께 커졌습니다. 레거시 폐지가 실질적 공정성을 담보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이 움직임이 더 많은 주로 퍼진다면 미국 대학 입시는 한층 투명하고 경쟁적인 무대로 거듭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Affirmative Action과 레거시의 폐지가 입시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다고 생각했나요? 미래교육연구소는 한국의 유수한 미국 대학 입시 컨설팅 교육기관으로 여러분 자녀의 밝은 미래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레거시가 폐지된 스탠퍼드나 USC, UC 버클리를 가길 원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 태피가 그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1577-6683이나 02780-0262로 연락하세요. 깊이 있는 심화 상담을 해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행복하세요.